여러분, 좋은 소식이 왔어요. 제가 승급심사에 합격일까요? 불합격일까요?
불합격.
에이, 뭐라는 거야? 합격이에요!
합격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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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축하드려요. 저기 어떤 한 구독자가 이교회 범준, 이교회 범준 맞아?
예. 하준이 오빠?
그분이 동작 괜찮아서 승급 가능할 것 같다던데.
그 오빠 원래 안 그런데. <laughs> 그런 오빠 아닌데.
그럴 오빠가 아니에요?
응, 그런 말 하면 오빠가 아닌데.
<laughs> 아, 이거 좋은 말 해줄 오빠가 아니에요?
응.
어쨌든 그렇게 얘기해줬는데,
응.
어, 해줬잖아요.
응. 응.
근데, 어,
근데 일단 그 오빠는 그런 오빠가 아니고 주작이고요.
어, 어, 어,
<laughs> 그리고
<laughs>
아빠가 저번에 그러니까 검은색 옷에다가 흰 바지 입고 있는 도복 입고 지나가는 오빠한테 멋지다 그랬잖아.
어, 어.
그 오빠가 그 오빠야.
아, 그래 내가 멋지다고 했다고?
응. 도복만.
아, <laughs> <laughs>
실제로 보면 아, 그건 아니야. 편집해줘.